낚싯배가 하나 들어오고 있습니다. 멀리 고군산군도에 들어와 있습니다. 고군산군도. 섬과 섬을 연결을 잘 해놔가지고요. 한 바퀴 돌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. 바다가 호수처럼 잔잔한 곳이 이곳인 것 같습니다. 그 섬에 가고 싶다 하면 고군산군도가 생각날 것 같습니다. 선유도에서 말씀드렸습니다. 구불 8길입니다. 홍맛살 조개?
예, 이거 잡다 보면은 개불도 나오고 막 여러 가지 나와요.
예. 사장님 어디서 오셨는데?
서울서 왔어요.
서울? 서울에서 오셨대. 사장님 그러면 어떻게 이 홍맛살 조개를 아셨대?
아, 여기 사람들이 가르쳐 줘요.
아, 가르쳐 줘가지고. 서울에서 오셨대, 사장님.
근데 이거 많이 사야 될 것 같아.
이게 캠핑차야.
예?
안 보지.
예.
캠핑차 타고, 사모님 저 털신 신고 완전 무장하고 나오신 거야.
자기가 맨날 돌아다니니까 이거 신고.
맨날 돌아다니니까. 그게 우리 나이 때 이런 거밖에 할 일이 더 있습니까? 그지? <laughs> 너무 보기 좋네요. 응? 보통 일주일에 이렇게 있다가 이제 올라가신다, 그지?
예.
응. 나오니까 세월 잘 가고 너무 좋다, 그지?
돌아다니면은 반찬 사 먹을 일은 없어요.
맞아.
계절, 예, 계절 따라서 뭐 엄나무순, 두릅순, 뭐 고사리, <laughs> 좌우지간 산에 나는 건 전부 다 공짜인 게.
기름값밖에 안 들지요. <laughs> 응. 응. 뭐 공짜고.
또 조개도 이렇게 먹고.
예.
예.
또 때에 따라 낚시도 한 번씩 하고.
근데 이게 손질하기가 더럽게 저기 몇 가지를 해야 되는지 몰라.
예. 예. 또 집에 들어가면 또 나오고 싶고, 그죠?
예.
<laughs> 정말 재미나게 사십니다.
여기 그 뭐지? 그게 키조개도 사람들 잡던데.
예, 여기 키조개 잘 나와요.
키조개도 삽으로 파는 거예요?
예, 그 키조개는 이렇게
키조개는 그래도 파기 그렇게 안 파는데.
예.
해갖고 이 끝이 이렇게 보여요.
조금 보여요?
보여.
아,
큰 것은 엄청 커요.
사람들 키조개도 많이 잡더라고요.
사장님, 이 조개 이름이 뭐라고 했죠?
홍맛살이.
홍맛살?
예.
예. 고군산군도에 들어왔습니다. 신시도 마을, 장자도, 선유도 들어가는 길입니다.
저 멀리서 와야지.
새만금 들어가는 지평선 길을 가고 있습니다. 동서남북 다 쳐다봐도 지평선입니다.